안녕하세요. 전자전기공학부 학생회장 권호성입니다. 2020학년도 학사제도 및 학업이수 수강신청 가이드를 안내하겠습니다. 다음 목차에 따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수강신청 사이트 안내입니다. 크게 네 가지의 사이트가 있고요. 이 링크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공통교양 이수체계 안내를 하겠습니다. 비고란을 주의하셔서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입학 전 영어시험 결과에 따른 EAS 이수체계 안내표입니다. 다음 표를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로 학과 학업 이수체계 안내를 하겠습니다. 비고란을 주의해서 다음 표를 참고해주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학사제도 및 학업 이수 가이드 책자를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는 수강신청 예시도입니다. 네, 1학년 1학기에는 미적분학 1, 물리 1, 총 7학점이 고정되어 나옵니다. 따라서 11학점을 수강신청하시면 되는데 나의 삶 나의 비전 1학점, 자아명상 1 1학점, ES1 3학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3학점짜리 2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 이수 과목에는 기본소양 5과목, MSC 과목, 전공 어드벤처 디자인 과목이 있습니다. 네, 2020년도 학업 이수 체계도입니다. 참고해주세요. 네, 20학번 졸업 이수 기준입니다. 다음 표를 참고해주세요. 네, 다섯 번째로 수강신청 안내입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니 경청해주세요. 네, 신입생의 경우 미적분학 1, 물리 1이 배정되어 나오는데 유드림스에 들어가셔서 학사 정보, 교과 수업, 수강신청 관리, 개인 강의 시간표 조회에서 자신의 고정된 시간표를 꼭 확인해주세요. 네, 고정된 시간표를 확인하셨다면 남은 11학점을 채우기 위해 디언, 에브리타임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시간표를 짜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유드림스 희망강의 신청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시면 이런 팝업창이 뜰 텐데 신경 쓰지 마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확인을 누르신 후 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검색하고 학수번호를 찾아 들어갑니다. 그리고 꼭 오른쪽 스크롤을 해서 비고란을 반드시 확인하여 주셔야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EAS의 경우 그룹별로 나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교양 과목들도 학과 전형이 있으니 비고란을 꼭 확인해 주세요. 다음은 시간표 예시입니다. 참고하여 주세요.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은 수강신청 당일날 하셔야 될 것들입니다. 먼저 동국대학교 수강신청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학번과 비밀번호는 유드림스와 동일하니 참고하시고 로그인은 아침 9시 반 이후로 가능합니다. 로그인 하셨다면 동국대학교 서버시간 사이트와 자신이 듣고자 하는 강의, 학수번호를 메모장에 미리 메모해둡니다. 그리고 다시 수강신청 사이트에 들어가 수강신청, 개설 과목 조회 및 신청, 학수번호 앞부분만 입력 후 조회 버튼을 누릅니다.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개설 정보에 강의명이 나오는데 이 강의명을 꼭 클릭하셔야 목록에 강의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강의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면 자신이 듣고자 하는 수업을 찾아 신청 버튼을 10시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10시에 신청 버튼을 누르셨는데 화면이 멈추고 신청이 눌렸나 싶고 손이 떨리고 심장이 뛰어도 새로 고침 더블 클릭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기다리셔야 됩니다. 기다리시면 수강 신청 완료 또는 대기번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수강 신청이 완료되었던 과목은 마지막에 수강 신청 내역에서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대기번호가 나왔다면 자신이 연락받을 번호, 이메일 입력 후 대기 신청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수강 신청 꿀팁!
빠밤.
재학생들 사이에서 다중창이라고 부르는 방법인데 하나의 창을 띄워 일일이 학수번호를 쳐서 신청하는 것보다 10시 이전에 미리 3개, 4개의 창을 띄워 3개, 4개의 과목을 미리 찾아놔 10시에 신청 버튼을 한 번에 누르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소개는 하지만 튕길 수도 있고 꺼질 수도 있는 위험 부담이 있는 방법입니다. 만약 하실 분들은 4중창 이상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3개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산학은 6학점만 MSc 인정이 된다는데 그게 무슨 말인가요?
네, 졸업 이전까지 MSc는 총 30학점을 이수하셔야 하는데 전산학은 9학점을 듣든 12학점을 듣든 6학점만 MSC에 인정된다는 말입니다.
대기번호가 떠서 원하는 학점을 채우지 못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대기 신청은 수강 신청 완료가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강의를 먼저 신청하여 학점을 채운 후 대기가 빠졌다고 연락이 오면은 원하는 과목을 다시 신청하시면 됩니다.
비고란에 BMC라고 써져 있는데 BMC는 무엇인가요?
네, BMC는 일산 바이오 캠퍼스를 뜻하며 저희는 서울 캠퍼스이기 때문에 수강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비고란을 잘 보시고 BMC인지 서울 캠퍼스인지 꼭 확인해 주세요. 네, 신입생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수강 신청 모두 화이팅!
화이팅!